천구백구십구 년 창단해 한국기독교장로회를 중심으로 다양한 찬양 문화사역을 펼쳐온 기독교 문화사역팀 길이 사단법인 길 커뮤니티를 설립하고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경기도 안산 시온성교회에서 열린 법인 설립 예배에는 한국기독교장로회 최부옥 총회장, 기장총회 교육원장 최윤태 목사, 한신대 명예교수 강영선 목사 등이 참석해 축하와 격려를 전했습니다.
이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소명과 그리고 땅끝까지 우리 찬양이 필요하고 은혜가 필요하고 감동이 필요한 곳에 가겠노라고 다짐해서 이렇게 팔을 걷어붙이고 나선 우리 이 목사님과 함께하는 여러 팀들 정말 자랑스럽고 귀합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길 커뮤니티 대표 이광주 목사는 기독교적이고 건전한 청소년 청년 문화를 선도하고 기성세대까지 아우를 수 있는 참신한 기독교 문화 콘텐츠 개발을 통해 종교 간 세대 간 갈등을 해결하는 데 헌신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사단법인 길 커뮤니티는 단독 찬양 집회는 물론 기장총회를 비롯한 각 교단 집회와 청소년 캠프, 찬양 세미나 등을 진행하며 신학생과 목회자, 교회 반주자들에게 음악 전공자를 연결해 목회 현장에서 필요한 찬양과 연주를 교육해주는 뮤직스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직복음, 오직믿음, CTS.